오늘은 어떤 사기도 피해갈 수 있는 방법, 세상에 공짜는 없다 란 주제로 말씀을 드릴게요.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중고차 사기 외에 여러 가지 일상에서 적용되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궁금하시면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럭키TV입니다. 최근에 도를 아십니까? 영상도 보고 무슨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중고차를 파는 사이트도 보고 유튜브 보면 무슨 돈 버는 방법 노하우도 많고 그런 방송을 보면서 느낀 점이 있어 촬영해봤습니다. 인터넷을 하다 보면 경매차, 무슨 차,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시세 2천만 원짜리 중고차를 500만 원에 판매한다는 중고차 광고나 그냥 앉아서 시간당 3만 원 받는 알바, 거래처 관리 월 300만 보장, 재택근무 알바 월 300만 가능, 이런 구인 광고. 유튜브도 보면 돈 버는 것도 가지가지예요. 막상 들어가 보면 다 숫자 노름하는 거고요. 실행에 옮기면 생각지도 못한 변수 많습니다. 쉬운 일 하나 없어요. 정말 안타깝게도 세상에 공짜는 없고요. 싸고 좋은 것도 없습니다. 쉽게 돈 버는 방법 없습니다. 정말 안타깝지만 이게 사실이고 현실입니다. 아주 가끔씩 가성비 좋은 물건은 있을 수 있지만 가성비, 가격 대비 성능이 그럭저럭 괜찮다입니다. 공짜와 싸고 좋은 것은 없다란 상식은 중고차뿐만 아니라 부동산, 월세집, 전셋집, 아파트, 상가, 건물 다 마찬가지고요. 그 어떤 물건을 살 때도 다 똑같습니다. 쉽게 돈 버는 직업도 마찬가지로 적용되고요. 장사하는 사람, 즉 판매자는 우리 같은 구매자가 생각하는 것보다 그 물건에 대해 훨씬 더 잘 알고 또 굉장히 많은 비교와 분석, 또 철저한 기준을 토대로 가격을 책정합니다. 돈을 벌기 위해 하는 장사기 때문이죠. 자원봉사자 아닙니다. 꼭 물건이 아니더라도 보험, 상조, 기타 등등. 예전에는 돈이 없으면 사기를 안 당했는데 지금은 돈이 없는 사람도 그 사람의 힘든 상황을 역으로 이용해 어떻게든 마른 오징어 즙짜듯이 할부로 유인해서 사기를 치던 할부가 안 나오면 아는 지인들에게 돈을 융통하게끔 해서 사기를 칩니다. 대부분 사회초년생들이나 금전적으로 힘든 분들이 타겟으로 더 많이 당하는 것 같아 영상을 촬영해봤습니다. 사회초년생들이나 구직자분들 본인의 능력보다 훨씬 더 큰 고소득 구인 광고를 보며 고민하고 찾아가는 경우가 있어요. 제 경험담이기도 하고요. 그러면 역으로 투자를 하면 좋은 자리, 대표나 상무를 약속하면서 투자금을 사기치거나, 이게 선투자 후 월급이죠. 이게 아니면 기본급 없거나 차비 정도만 주고 영업만 뒤지게 시켜서 회사는 손에 일도 없이 가족이나 지인들한테 물건 팔게 하는 직업이거나, 재택근무 소득 300만 원 가져가는 사람도 있다면서 일단 일을 하려면 컴퓨터를 사야든지 키보드를 사야 한다든지 프로그램을 구입해야 한다며 팔아먹고 아니면 다단계, 월 1,000만 원 수입 미끼 등등. 물건 판매자가 가격을 책정하듯 회사도 인건비를 철저한 기준으로 책정합니다. 요즘같이 경기가 안 좋을 때는 더더욱 절대로 능력보다 많이 주는 회사는 없습니다. 우리가 쉽게 보는 홈쇼핑 상조나 보험 사은품도 사은품이 아니라 내가 낸 돈으로 주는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유 없는 친절과 본인의 능력보다 많은 고소득은 본인이 생각해도 이상할 거예요. 그럼 이상한 거 맞습니다. 정상 아니에요. 근데 저는 직업상 많은 사람을 만나보면서 느낀 게 사람들은 본인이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말만 듣고 또 남들과는 다르게 본인은 좀 특별하다 생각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근데 현실은 난 그냥 남들이 전혀 관심 없는 지극히 평범한 5천만 인구 중에 하나였어요. 상식적으로 입장 바꿔 생각하면요. 내가 2천만 원짜리 중고차를 500만 원에 팔 수 있을까요? 내가 소유한 아파트 시세가 2억인데 아무 이유 없이 1억에 혼자 팔 거예요? 우리 건물 옆 똑같은 건물 원룸 월세는 50만 원 받는데 내 건물은 월세 10만 원만 받을 건가요? 한국말만 할 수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사무직, 꿀직업을 월 300만 원씩 주면서 시키실 수 있나요? 혹시라도 있다 치면 이런 꿀직업을 가족이나 친척, 지인, 친구 말고 전혀 모르는 남을 고용할 건가요? 이 물건 하나를 팔면 10,000원이 남는데 5만 원짜리 사은품을 줄 거예요? 미친놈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면 지금 이유 없이 친절하고 님에게 고소득을 보장하는 당신이 생각하는 그 사람일 수도 있으니까 주의하십시오. 어떤 물건이든 시세보다 싸다고 하면 다 이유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고 싸고 좋은 것도 없으며 돈을 쉽게 버는 방법도 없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이건 제가 확실하게 200만 프로 장담을 하기 때문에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사회초년생분들이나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을 사기치는 놈들 때문에 예방이 최선이라는 생각에 영상 한번 만들어 봤고요. 절대로 상식에 어긋나는 일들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되고요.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